하다가 나중에 뭐 저 숫자 되면 먼저 바보. 아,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이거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이제 사실은 한 10분에서 20분 하지.
이거 쉬운 거예요, 이거.
자, 이게 밸런스 연습인데 원래 발바닥 얹어야 되잖아요. 발바닥.
아, 이건 쉬워요?
이거는 10분 20분 한다.
예.
근데 못하는 사람 있던데?
누가? 아니, 나오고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교훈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하잖아. 이게 바로 그냥 이리 올라갔지. 이렇게. 그렇지. 아, 이건 다 하지. 아, 이건 다 하지. 아, 나오고 이거는 야. 저는 이거 바로 올라갑니다 원래. 근데 일단 몸 풀기, 몸 풀고.
예.
이거 몸 바로 풀죠 이렇게. 맞죠? 와, 안 될 뻔했어요. 다시 다시. 시합 다시. 니마. 와, 그냥 바로 하죠 이렇게. 아, 다시. 이게 진짜 바로 한다 이게. 이렇게 오케이. 됐죠? 됐죠? 이거 올라갑니다 이제. 이걸 몸 풀고 원래 이렇게 10분 20분 해요. 맞죠? 이렇게. 아, 진짜.
불안해 보이는데?
아니, 밥 먹어요. 밥 먹고 컴퓨터 전화하고 다 하죠.
예, 밥 먹고.
이거 컴퓨터 롤하고 뭐 이렇게 뭐 여자친구 통화하고 이제 올라갑니다 이거.
예, 예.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는지 중요한데 나 같은 경우는 손 잡고 올라가 이렇게. 자, 잠시만요. 자, 올라갑니다. 자, 갑니다.
점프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원래.
예?
점프해서.
아, 점프해서요? 이렇게.
예, 그렇게 올라가잖아요, 다.
이렇게요? 자, 해보세요. 이렇게 점프해서 올라가는 거.
점프? 이렇게 점프?
바로 올라가지 나.
점프?
바로 올라가지.
점프? 이렇게 점프해서.
아니, 일단 시범.
지금 마음속 깊이 망설이고 있어.
이게 뭐 마음으로 몇 번 뛰었는데.
아, 이거 보여줘.
<laughs> 마음으로 몇 번 뛰었는데.
시범. 바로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 운동 하시는 분들 조심해야 돼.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조심해야 돼. 까마면 안 돼요.
예, 꼭 조심해야 돼.
첫날 다 깨지고 다 깨진다고.
기본적으로 낙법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 하시려면.
예. 아, 우리 같은 경우 낙법 보세요. 이거 봉판 지금 이렇게 배야 돼.
예.
저는 바로 올라갑니다, 이런 거. 자, 갑니다. 자, 보십시오. 이건 바로. 자, 한 100명 보고 있네. 바로 갑니다. 이게 뭐라고? 처음 해봤어. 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대박. 와!
이거는 파이터들은 겁이 없어야 돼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냥 해볼게요.
아니, 방금 졸지 않았냐?
예? 뭐 터지는 줄 알았어.
와!
예.
이게 겁이 없어야 돼요. 이게 겁먹으면 안 돼요. 이래. 얘한테 겁먹으면 안 돼요. 바로.
바로.
아니 이거 아니 이거 할 줄 아는 사람 있으면 진짜 대박.
아, 그 주성훈님이 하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서서요.
점프해서 하잖아요. 점프해서.
아니 신발 신고 하겠지. 신발 신으면 다 하죠.
아, 신발 신은지 안 신은지 기억 안 나는데 점프해서 했어요.
신발 신으면 다 해요.
점프해서.
신발 신으면 에어 쿠션이 있어갖고 다 해요.
방금 장난이었고
점프해서 올라가서 원투 치는 걸 제가 봤어요. 제가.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진짜요?
예, 봤어요, 제가.
장난이었고.
잠깐만, 점프는 확실한데 신발을 신었는지 안 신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니 손 짚고 하면 다 하죠.
솔직히 해보세요, 그러면.
손 짚고 하면.
솔직히 해보세요. 자, 예.
맞죠? 맞죠? 자, 손 댑니다.
예.
자, 맞죠?
자,
손을 떼세요.
안 돼, 안 돼. 야, 점프.
아니, 다들 밸런스가 왜 이렇게 없습니까?
아니, 근데 점프랑 다르다, 이게.
이렇게 해갖고 딱 올라가고.
평조심, 평조심, 평조심.
오. 하시는 분들 있으면 신발 신고 할게요. 신발 신으면 이 쿠션이 있어 잘 돼.
쿠션?
신발에 쿠션이 있잖아요. 그게 이거 받쳐준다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주동조 선수 일로 와보세요.
됐어.
예.
주동조.
자, 오늘 할 트레이닝은 밸런스 운동. 이제 타격이라든지 주짓수라든지 하기 위해서는 저희 밸런스, 저희 중심을, 저희 몸을 가져놓을 수 있어야 돼요.
예.
자, 제가 태클했을 때 강경호 선수 밸런스 한번 보세요. 한 발로 이렇게. 보이십니까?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
예.
밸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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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밸런스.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자, 이런 밸런스를 위해서 짐벌 위해서 연습하면 좋다.
예. 그렇죠. 짐볼 이 흔들리는 불안정한 이 짐볼 위에서 저의 중심을 정확하게 잡는. 자, 일단 먼저 시범 보여드릴게요. 일단 무릎 꿇는 기초적인 무릎 꿇는 것부터 그냥 슥 슥 걸어가면서 무릎으로 슥 끌고.
이거는 다 하는 겁니다.
가다가 뭐 넘어지면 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이렇게 그냥 쓱 가는 거예요. 쓱.
슥 슥 가면서 밸런스 슥 잡는.
그렇죠. 오케이.
이런 거 딱 이거.
아,
딱 이거 일단
좋습니다.
이거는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이것만 일단.
이거 하다가 나중에 뭐 저기 숫자되면 뭐 좀 바보.
아, 이거는 되게 쉬워.
아, 이거 한 번 넘으시. 이거 나중에 하고 일단
예, 일단 무릎 꿇는 거 해볼게요.
여기서 걸어가면서 하자. 걸어가면서.
걸어가면서. 아, 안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
아, 근데 진짜 쉽지가 않아요.
아, 도대체 배명호 코치님
아, 네.
나 진짜 짜증나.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가 지금 밥을 다 차렸는데 밥을 못 먹고 있어.
아니, 웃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잘한 것도 오오오오
됐습니다. <laughs> 밀었습니다. 밀었어요.
아니.
아, 이걸 이렇게 하나.
아니 뭔가 좀 살려주길 바랬는데.
아, 조금 선수 일로 오세요.
아, 좀 어렵네 진짜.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네네네.
이게 아마추어랑 프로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제 갱년하세요. 갱년하세요.
근데 사실 아셔야 될 게 우리 주동조 선수는 이 친구가 가진 그 예능 끼는 난리 납니다 진짜. 자, 보겠습니다. 자, 큐.
자, 개인기.
자,
자, 잠시만요. 자, 근데 이게 사람은 원래 카메라 보면 두려워하잖아요. 근데 주동조 씨 안 두려워합니다.
예.
자, 큐.
자, 얘는 개인기
너들의 어릴 때 갖고 다니던 이 가타칼이나 이런 거는 사람을 죽일 수 없다. 너무 클 필요도 없고. 이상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000개 인증 동영상 올려주시는 분께 제가 UFC 시합 때 입었던 팬츠 드리겠습니다.
야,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지금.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일. 뭔지 알지?
예, 알고 있습니다.
뭔지 알지? 또 알아?
아, 진짜 쉽지 않은데 알죠?
아니 진짜 이거는 진짜 선수도 하기 힘든.
장안의 화제지 않습니까?
장안의 화제지. 지금 뭐 난리 났지 않습니까?
네.
뭐 우리 이런 뭐 우리 뭐 포털 사이트에 다 올라갈 정도의 뭐 뉴스가 하나 났으니까 그게 뭐냐면요.
예.
와, 5,000개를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것도 태클, 강경호 선수의 경호 너의 태클을
와. 예.
형 5,000개 한 적 있어요?
인증을 했습니다.
죄송한데 제가 <laughs> 해본 적이 없는데요.
<laughs> 경호는 일주일이 걸렸다는데
아, 저도
현역 선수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5,000개를.
예,
한 달에 5,000개 한 달에 5,000개.
한 달에 5,000개인데
예.
저도 하여튼간 이제 5,000개인데 그렇게 한 번에 안 하고 하여튼간 시간을 두고 했었는데.
<laughs>
<laughs>
한 번도 안 쉬고 2시간 만에
와,
2시간 10분 동안.
2시간 10분 동안 5,000개를 하셨다는데 나타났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아, 일단 축하 한번 해주세요.
네.
예.
아,
솔직히 진짜 말이 안 되는 건데 하셨더라고요, 진짜.
예.
그분 뭐 하시는 분인가요? 아, 그래.
고등학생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분 크게
와.
예, 예.
됩니다. 나중에 크게 됩니다.
아,
지켜보세요.
예.
사퇴 사퇴.
꿈나무네, 꿈나무.
<laughs> 뭘 해든 되시는
예.
아 진짜.
분입니다, 그분.
예. 아니, 예.
그래서 저희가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한번 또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예. 예, 호호 트리오. 예, 나오셔가지고. 이게 그냥 장난으로 했다가 지금 진짜로 하신 분이 나타나셨어요.
이제 앞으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 많이 따라하실 것 같아갖고 조금 더 이제 더 큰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좀 미션을 걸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예, 예.
네. 일단 그분 너무 축하드리고 일단 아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예.
제가 봤을 때 세계 최초일 것 같습니다.
세계 최초,
아 이거 세계 최초지 진짜.
한 번에 5,000개.
아, 한 번에 5천 개.
제가 봐도 세계 최초 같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거 없습니다. 예.
시합 팬츠 한번 보여주시죠.
아, 이거는 제가 이제 시합 때 입었던 이거 이게
진짜입니다. 예.
진짜.
3년간 이제 공백을 깨고 복귀했을 때
네.
자, 누구랑 시합할 때 입었던 팬츠인가요?
입었던 그 팬츠입니다. 귀도 카네티 선수.
아, 예.
귀도 카네티 선수 여기 가랑이 사이, 그 선수 여기 가랑이 사이에 들어와서 탭을 쳤죠?
예, 예, 예.
<laughs>
자, 조금씩 어깨를 밀어내고.
예.
바로 그 팬츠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이쪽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팬츠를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벤트 당첨자분 성함 얘기해 주시고 축하해.
네. 네.
한마디씩.
장서경님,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이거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마디.
정말 쉽지 않은데, 네. 그렇게 또 해주셔가지고, 네. 저희도 이제 된다는 걸, 네, 알았습니다.
이제 해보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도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선수도 안 한 거를 맞죠?
아니 5,000개는 진짜 다시 진짜 야 진짜 대단합니다
아, 진짜 2시간 10분
예.
진짜.
동안, 아,
2시간 10분 안 쉬고.
예.
막 하는 도중에 막 옷 벗으시면서 막 그러시던데 진짜
네.
영상 봤죠?
대단하신 분 같아요.
예.
네.
와, 영상이 진짜.
자, 서울에 사는 장석영님 축하드립니다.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